요즘에는 진짜 누구를 만나도 주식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주식을 하는 개인 투자자가 많이 늘어나는 걸 저도 느끼고 있거든요. 최근 1, 2년 사이에 이런 변화가 많이 생긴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뭘까요? 강사님.
주식을 하는 게 이제 사실은 이게 불과 2년 전만 해도요.
네.
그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인구가 300만 정도였어요.
아, 2년 전에는?
2년 전에.
네.
그리고 드라마 많이 보시죠.
네.
드라마에 주식하면 뭘로 나오죠?
다 뭐 그쵸.
해가 망신하고, 그죠? 그 정도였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주변에, 그러니까 직장인분들도 자기 주식한다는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런데 갑자기 작년에 코로나가 터지고 갑자기 전 국민이 무슨 이제 동학개미 운동이 펼쳐졌다는 들어보셨죠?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주식 계좌가 막 터지기 시작하고 이게 또 10년 만에 온 기회다.
네.
이게 또 뉴스로 퍼지니까 그 주식을 안 하시던 분들까지 한번 이제 해보자.
아. 네.
이래가지고 들어오셨는데 그게 이제 지금 현재 1,000만 명이 됐고 300만.
와, 300만 명에서?
예. 근데 더 놀라운 건 그 중에 절반이 삼성전자 주주예요.
<gasps> 네.
<laughs>
아.
삼성전자, 카카오를 그렇게 많이들 갖고 계세요.
아.
다 또 아는 기업이니까.
네.
주식은 이제 기업을 사는 거니까 하나씩은 아마 다 들고 계실 거예요.
네. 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할 수밖에 없었냐면 아까 이제 제가 뭐 위기도 있었지만 코로나라는 그런 것도 있지만 근본적인 게 이제는 은행에 돈을 넣어도 안 돼요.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 이제 저희 부모님 세대도 그랬지만 착실히 은행에 돈을 넣고 그리고 저축을 해서 돈을 모으면 집도 살 수 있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가능했죠.
네.
근데 지금 20대 분들한테 제가 물어봐요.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그 불가능하잖아요.
네.
월급을 모으기도 힘들고 그때는 이자가 10% 이상이었어요. 20%까지 줬어요.
그때 이율이 좋았죠.
굳이 뭐 투자를 할 이유가 없었어요. 그냥 따박따박 돈을 모으면 되는 건데 지금은 은행에 돈이 있어도 1% 이자를 주잖아요.
네.
1% 이자면은 뭐 1,000만 원이면 얼마죠? 10만 원도 안 돼요, 사실. 그 세금 제하면 8만 5천 원.
네.
세금까지 제하고 주니까. 그럼 1년에 1,000만 원을 내가 은행에 넣어놔도 8만 5천 원 이자 나오는 거죠.
15,000원. 네.
근데 그 이상으로 물가는 올라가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돈은 지금 1,000만 원이 사실 그대로의 1,000만 원이 아니에요. 이자를 받아도 좋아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돈의 가치는 점점 떨어져요. 지금 재난지원금 받으셨죠? 예, 작년에 받으셨잖아요.
네. 네. 네.
전 국민이.
네.
그거 받으면 어쨌든 공짜 돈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나쁠 건 없지만 솔직히 그 이면에는 그만큼 돈이 풀린 거예요. 돈의 가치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람들이 안 거예요. 안 되겠다. 뭘로 바꾸자.
네.
그래서 부동산 가격도 올라갔던 거고, 또 거기다가 요새 그 reseller라고 많이들 하잖아요.
네. 네.
그 한정판.
네.
그거 왜 하겠어요? 예전보다 하는 이유가 돈보다는 그런 게 나은 거예요. 다 바꿔요.
아, 그렇죠.
심지어는 롤렉스 매장 가면 시계가 없어요.
사면 바로 돈 돼요. 다 바꾸려고 그래요.
아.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지만 20대 분들이 특히 비트코인 암호화폐 많이들 하시잖아요.
음. 네.
그 이유도 똑같다고 저는 봐요. 차라리 돈 갖고 있을 바에 내가 그런 거라도 투자하겠다.
음.
그러니까 돈보다는 돈 외 모든 걸로 바꾸려는 지금 그 트렌드가 형성이 된 거예요. 이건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돈이 너무 많이 풀렸고, 돈은 우리 수요와 공급 법칙 아시죠?
음. 음. 네. 네.
공급이 늘면 가격은 떨어집니다.
네.
돈의 공급이 늘었다는 건 돈의 가치가 떨어져요.
가치가 떨어진 거고.
돈과 반대되는 게 부동산, 아까 말씀드린 시계도, 명품, 주식, 비트코인, 돈과 다 반대로 가요.
네. 네.
그럼 당연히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이 현상을 목격한 이상 투자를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한 거죠.
음. 네.
돈의 가치는 실제로 계속 떨어져요. 네. 이게 통화량이라고 하는데 저 M2가 뭐냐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예금 있죠. 그 지갑에 있는 돈, 이런 거 다 합친 거예요. 다 합친 저게 이제 검은색 선 보이세요? 저게 지금 1995년부터 데이터인데 지금 최근까지 데이터입니다. 뭐 보이세요? 그냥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저게 통화량이 계속 지금 올라가는데, 예, 아, 이게 화면이 안 보이시는 건가요? <laughs> 아무튼 이 통화량이 계속 증가를 해요. 예. 근데 저희 이제 그 나중에 이제 그 강의에는 좀 올라갈 텐데 어쨌든 이게 꾸준히 지금 올라가는 상태예요, 사실은. 예. 근데 주택가격 지수라고 있어요. 우리 부동산 가격. 실제로 부동산 가격도 저 통화량하고 똑같이 증가합니다. 올라가요, 가격이. 무슨 얘기냐면 통화량이 증가한다는 건요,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공급이 늘어나니까. 근데 반대로 자산의 가치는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작년에 코로나 팬데믹 터지고 부동산 가격이 더 올라간 이유가 돈이 너무 많이 풀렸어요. 얼마 전에 또 재난지원금 또 지급 받았잖아요. 그걸 너무 좋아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자영업자분들을 위해서 한 거는 좋은 취지인데 그거를 받는 순간 기분이 좋아서 쓸 수는 있지만 내가 받은 만큼 내 돈의 가치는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 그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건 저도 20년 이렇게 주식시장에 있으면서 진짜 처음 보는 현상이에요.
음. 네.
개인 투자분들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되게 한 가지 더 놀라운 거는 옛날에 10년 전에도 한번 비슷한 사건이 있었어요.
네.
그때는 펀드를 넣으셨어요. 정시 펀드, 자기 월급에서.
아. 네. 음.
지금은 달라진 게 자기가 직접 투자를 해요. 근데 이제 이런 이제 mktv 같은 좋은 유튜브 채널이 생긴 게 저는 컸다고 봐요.
네.
이런 채널에서 알려주잖아요.
음. 맞아요.
주식 투자 같은 것도.
음.
그러다 보니까 직접 투자하는 수요가 늘면서 지금의 이런 주식 투자 열풍이 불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